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아웃. 이러면 손성현 선수 지칩니다. 물 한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손성현 선수.
아, 남자 선수분들이 진짜 파워와 박진감이 장난 아니에요.
원래 이런 데서 좀 이렇게 배드민턴을 치면은 소리가 이제 좀 크게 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그런 박진감이나 이런 게 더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복식 대결이죠. 다시 OB 대 YB 첫 번째 세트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만나야 될 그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경기 양상을 어떻게 예측하시는지.
아마 초반에 조금 기세로 저희가 가다가 한번 실수하면서 이제 조금 무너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금 무너질 것 같지만 저의 한마디로 다시 팀이 재정비가 돼서 상대가 좀 되지 않을까.
최종 그러면 승자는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감히 예측을 하기가 그렇지만 재미를 위해서 저희가 이겨야 하지 않나.
움직이시는 범위가 좀 줄어들었다 보니까 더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기는 방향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방향으로. 스페셜 매치 1대2 대결. 그러면 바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백종원 선수가 서브를 받습니다. 백종원 선수가 기술이 좋아요, 기술이. 재수! 재수, 재수! 첫 포인트. 예, 예. 또 혼내나요? 겹치면 안 됩니다, 겹치면. 오케이! 나이스!
아직 손 선수가 땀이 나지 않아서 바지를. 네. 아, 역시 단식 라인이라 쉽지 않습니다. 예. 저 손목을 배우고 싶습니다. 저 손목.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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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푸시 좋습니다. 푸시. 이렇게 되면 아, 헤어핀 좋아요. 아우. 아우. 오, 오, 송환희 선수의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클리어. 스매싱, 스매싱. 오! 아, 역시 복식 라인. 이래서 단식 선수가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죠? 아웃. 60대 5. 나이스! 아웃이었는데, 까비!
눈으로 욕하기 없기. 6대6. 지금 조금씩 땀이 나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Clear. Nice. 컷. Clear. Clear. 근데 스매싱도 다 받고. 헤어핀. 아, 크로스. Nice! 오! Nice! 오! Nice. 예. 백종원 선수의 크로스, 어우, 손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백종원 선수가 손목이, 어우, 너무 좋아요. 3포, 3. 손목이 좋은 선수인데, 아, 눈으로 욕하기 없기. 눈으로 욕하기 없기. 선배한테, 쉿. 홍환 선수 실수 하나 하셨네요. 오! 오! 그렇지, nice. Nice 스매시. Nice! 백종원 선수의 푸시 마무리. 아주 멋진, 멋진, 멋진. 오! 홍환 선수 스매시.
홍환 선수 이제 땀 나기 시작합니다.
스매시! Nice 디. 스매시! 스매시! Nice 디. 아웃이라고 합니다. 10대 9. Nice. 오, nice! 오! 오, nice! 오!
예,
맞고 나갔습니다.
송환 선수 장점이 스매시! 나이스 볼! 헤어핀! 하나 나왔습니다. 헤어핀! 하나 나왔습니다. 백종원!
네, 백종원 선수.
오! 푸시 좋았습니다. 푸시. 당황했네요, 손성현 선수가. 점수가 잘 안 보여서. 네, 11대 10. 헤어핀. 나이스. 클리어. 헤어핀. 나이스. 아, 헤어핀. 백종원 선수의 장점인데 오늘 실수했네요. 아웃.
네.
언더. 아웃.
인터벌.
아, 괜찮습니다. 2세트, 3세트 싸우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15, 3.
나이스. 아, 찬스였으나 네트에 걸리는. 나이스! 나이스. 그쪽보다는 외곽이 좋아요. 외곽이. 나이스 수비. 드랍. 나이스.
나이스. 크로스. 아. 나이스. 나이스. 크로스. 회심의 크로스 에어피를 아스나 알고 있는 크로스. 크리어. 나이스. 네. 좋아. 나이스 스매싱. 대각 스매싱 아주 좋았습니다. 홍환희 선수. 네. 아웃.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면 손성현 선수가 불리하게 됩니다. 네, 할 게 없거든요. 나이스. 오! 스매싱, 풀 스매싱! 오! 스매싱, 풀 스매싱! 처음 나왔어, 처음 나왔어. 백종원 선수의 풀 스매싱 처음 나왔습니다. 백으로, 백으로 가세요, 백으로. 유리하려면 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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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쪽으로, 백 쪽으로, 백 쪽으로, 백 쪽으로, 백. 나이스. 예! 인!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 손성현 선수가 불리하게 돼요. 체력이 소모가 많이 되거든요. 서브. 아웃. 홍환희 선수 바로 무서워가지고 쳐다보네요. 질투다. 나이스. 포인트. 나이스. 아! 아야. 이럴 때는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괜찮다고. 나이스! 아! 서브. 홍환희 선수 서브.
롱. 나이스. 나이스. 아웃. 커트가 좋았습니다. 네. 나이스 헤어핀. 스매싱. 앞에 가고 뒤로 밀고. 아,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아! 오, 다 따라왔네요. 홍완선 2세트에 끝내려고 하는. 서브. 기다렸습니다, 이거는. 기다렸습니다, 이거는. 아, 이거 지금 파악한 것 같은데요. 백종원 선수의 리시브를. 나이스. 움직이고. 아! 역전입니다. 역전. 서브. 헤어핀. 아! 홍완선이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헤어핀보다 차라리 롱으로 그냥 해주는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헤어핀은. 언더 올려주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역으로 당했습니다. 역으로 당했어. 역으로 당했습니다. 역으로. 14대 15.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스매싱. 나이스. 백종원 선수의 크로스 하프 스매싱. 너무 괜찮은 스매싱 같습니다. 앞을 자기가 막겠다. 뒤에만 마찰 안 하는. 언더. 그렇죠. 스매싱. 스매싱. 오케이. 나이스. 백 쪽으로 스매싱 너무 좋았습니다. 나이스. 스매싱. 스매싱 그렇게 세지 않아요.
나이스. 나이스 액션. 네. 이렇게 하면 듀스가 되고요. 손성현 선수 이러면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 거예요. 네, 여기서 끝내야 된다고 생각해서 무리한 동작을 하거나. 네, 이렇게 3세트로 가게 됐습니다. 백종원 선수 갑자기 힘을 내네요. 갑자기. 나이스. 이거 봐요. 백종원 선수가 지쳤어요. 지쳤어. 나이스 크로스. 나이스 스매싱. 손목 좋습니다. 손목. 오! 손목 좋습니다. 손목. 오! 구멍 안 났죠? 구멍 안 났죠? 아! 아! 작전대로 됐으나. 나이스 리. 아! 아! 아, 이렇게 어정쩡하게 이용되고 쭉쭉 쭉쭉. 나이스. 스매싱. 헤어스핀. 스매싱. 나이스 크로스! 스매싱. 나이스 크로스! 홍원희 선수 나이스 크로스 스매싱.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쑥 다리가 이게 스텝이 안 가서 그래, 스텝이 안 가서.
나이스. 스매싱. 언더. 드라이브. 그렇지. 수비가 돼요, 수비가. 수비가 돼요, 수비가. 스매싱도 이제는 다 수비가 되니까 괜찮아요. 길게 길게. 괜찮아요. 길게 길게. 지금 백종원 선수 엄청 잘했는데 그거보다 손성현 선수 더 멋진 플레이를 헤어핀을 너무 잘해주셔서. 스매싱. 그렇지. 헤어핀. 헤어핀. 아, 풀린 게 없어요. 안 풀리게 끝날 수도 있는 거예요. 나이스. 클리어. 그렇죠. 이렇게 수비가 되니까. 그렇지, 밀고, 스매싱. 그렇지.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백종원 선수 혼자 다 만들고 마무리까지. 이런 플레이가 처음 나왔네요. 아, 그렇죠. 뒤로 밀고, 앞에 놓고, 뒤로 앞에 놓고, 앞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나이스. 수비하면서 다시, 그렇죠. 나이스. 클리어. 제가 헤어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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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롭. 수비가 다 돼요, 수비가. 웬만한 스매싱은 다 맞으니까. 클리어, 클리어, 스매싱, 헤어핀, 클리어, 드롭, 클리어, 드롭. 스매싱. 스매싱. 백종원 선수 장난치면 안 됩니다. 스매싱 안 좋아요, 스매싱. 드롭. 끝날 거 끝내야 돼. 끝날 거 끝내야 돼. 클리어. 스매싱. 아웃. 아웃. 이러면 손성현 선수 지칩니다. 물 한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손성현 선수. 뒤로 밀고, 앞에 잡고, 뒤로 밀고, 수비하고, 뒤로 밀고. 그렇지. 앞에 놓고, 그렇죠. 앞에 준비해. 괜찮아요. 나이스. 계속 움직이게 만드니까 이러면 남자가 너무 유리해요. 저기 선심이 박수치네요. 아, 8등을 쓰려고 했어요. 뭘 해야 될까요? 잠시에서는 길게 가야 될까요? 한 명으로 가고 싸울 수 없게 만들어서 드랍, 드랍. 하나 먹어야 됩니다. 하나 먹어야 다음이 있습니다. 인. 잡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길게, 뒤로 길게, 길게, 뒤로 또 길게, 또 길게, 네, 또 길게, 스매싱, 나이스, 스매싱, 나이스. 백종원 선수가 만들어준 기회를 홍한수 선수 백푸시로 끝냈습니다. 아, 그 매치 그대로.
네, 결국 지금 2대1 매치는 코치님과 홍한희 선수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어떤 게 승리의 요인이었던 것 같으세요?
일단 정확히 말해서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마지막에 조금 저희가 그래도 분산돼서 하다 보니까 쉬었던 것 같고.
왜 이렇게 미안해하세요?
네, 좀 미안하죠. 앞길이 창창한데.
지면은 코치님이 꿈에 나올 것 같아서 <laughs> 최대한 열심히 뛰었고요. 아, 근데 진짜 안 통하더라고요. 그냥 복식하는 것처럼 너무 팽팽해서 너무 힘들었지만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길 줄 알았는데 세트 때 끝냈어야 되는데 제가 장난치다가 져가지고 이기려고 열심히 했는데 제가 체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져서 좀 아쉽게 했지만 그래도 재밌는 경기 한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기억에 남는 랠리가 있으신가요?
아, 사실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다음날 일어나면 이 친구 얼굴이랑 <laughs> 얼굴밖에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수님이랑 했었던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가 단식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또 손성현 선수와 단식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롤모델을 이제 손성현 선수로 삼아서 운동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동호인 분들이랑 이렇게 교류를 할 수 있는 게 저희가 선수다 보니까 많이 적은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이런 좋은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일단 감사하고 좀 너무 좋은 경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대한민국 배드민턴
대한민국 배드민턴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